안녕하세요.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한국가스공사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한 템포 쉬어가는 시점 매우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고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지금 한국가스공사라고 하는 이 친구의 흐름이 35,000원, 이제 54,200원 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 계속되고 있고, 지금 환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좀 이제 환율과 유가 하락에 좀 이제 덕을 좀 보고 있다 정도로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좀 볼 수가 있는데, 저는 그냥 기본적으로 이 친구가 뭐 그렇게까지 크게 뭐 이제 잘못되고 있다라든가 뭐 이런 부분이랑 그런 부분의 어떤 흐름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약간 좀 이제 35,000원 선 라인으로 좀 이제 내려갈 것이다 라는 식으로 이제 판단을 했는데, 아무래도 요 36,500원 선 라인을 이제 사실상 이제 35,000원 선 터치를 했고 그 뒤로 이제 반등세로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취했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옳을지도 모르겠어요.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. 원래 이제 35,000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식으로 이제 오차 범위가 좀 이제 존재하긴 하기 때문에, 플러스 마이너스 5%라고 하면 35,000원에 이제 플러스 5%니까 이제 36,750원 선 라인까지 이제 가니까 얘는 사실상 이제 뭐 36,500원이니까 원래 여론조사도 플러스 마이너스 5% 표본 오차가 좀 존재하잖아요. 이제 그런 식으로 보면 이제 되는데, 저는 이제 완전한 35,000원 선 라인까지 좀 떨어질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또 이제 그런 부분은 좀 다져지는 건가 아니면 뭐 이제 사라지는 건가 하는 생각이 좀 들면서, 예, 나름 좀 이제 괜찮지 않은 그런 시점들이 좀 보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좀 이제 해봅니다. 일단은 그래요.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볼 수 있겠고, 그리고 이제 9월에 이제 금리 인하 뭐 이제 이런 움직임도 좀 이제 본격화 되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이제 생각을 해봤을 적에는 뭐 생각보다 그렇게 뭐 나쁜 시점이라고까지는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